봄의 해완 김호연재. 복숭아꽃 어지갈지 흩날리고 오얏꽃 향기로운데 나비는 분분히 작은 집을 둘러싸고 돈다. 적막한 동산에 봄은 저절로 가고 법천의 저녁나절 이별의 시름 길도다.
아, 네. 깬 후 김호연재. 꿈속에 작은 목꽃이 이루니 서로 범성루에 모였다네.
노랫소리는 어제와 같고 술동이의 술은 개들 위에 있구나.
달빛이 쇠잔한 꿈을 놀래니 깨어오매 내 상에 가득 비추었으나.
서글퍼 일어나 거닐어 보니 병산의 길은 멀기만 하여라.
오동의 그림자 뜰에 가득하고 이슬은 벌써 하얗게 내렸으되.
서늘한 바람 복짓에 부나니 오늘 밤 가을빛이 참으로 많구나.
삼산 군수에게 쌀을 빌리며 김호연재.
호연당 위에 호연한 기상.
살인문 위에 구름과 물 호연함을 즐기네.
호연이 비록 즐거우나 곡식에서 나누는 것.
삼산 삼군 군수에게 쌀 빌리니 또한 호연한 일일세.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기대하지 마요. 기대하지 마요. 음, 복숭아.
김호연재.
동풍이 유독 푸르는 복숭아 가지에 서니
봄빛이 만발하여 가히 사랑스럽도다.
홀로 기이한 꽃을 보매 도리어 먼 곳 생각느니
주인은 무슨 일로 더디 오시는가.
더디 오시는가. 이상입니다.
김호연재.
다시 시작.
풍경. 김호연재. 초당에서의 시야가 확 트였으니 먼 봉우리에 구름이 병풍 났네. 봄바람은 먼 길에 불어오고 너른 들에는 풀빛 푸르구나.
때의 정치 청명절에 속하니 버들꽃 절로 빛이 나는 것을 노는 사람들은 항시 일렁이고 상자 열어보니 맑은 실이 있다네.
술을 대하되 도리어 회포 일고 성중의 사람은 보지 못하는도다. 세태는 점점 얕아짐을 보게 되고 속된 물이 힘으로 화하기가 어렵지.
봄 강은 졸졸졸 흐르거늘 광풍이 물결을 일으키는구나. 우두커니 서서 끝다운 곳 보노라니 나는 저물고 속절없이 탄식만 하네.
속절없이 탄식만 하네.
속절없이 탄식만 하네. 하루를 뒤적이며 이 춘에 기억은 이따금 먼지 속에 숨겨진 바늘처럼 가늘고 흐릿하다. 헐거워진 생각, 하루의 단추를 채우지 못한 채 주머니를 뒤적인다. 길에서 마주친 이름표 없는 얼굴, 익숙한 웃음 겨울 따라 말없이 웃는 눈, 거울 속 그녀가 낯설다.
폰에 갇힌 알람소리 재생되지 못한 시간 사이로 오늘도 나를 무음으로 건너뛴다. 나의 등은 공연 끝낸 티켓처럼 구겨진 기억의 실종, 빈자리 남겨진 저녁, 냉장고 문을 한 번, 다시 한 번 열었다 닫는다. 다시 나를 앉힌다. 조용히.
자화상 서정주. 애비는 중이었다. 밤이 깊어도 오지 않았다. 파풀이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 한 주 서 있을 뿐이었다. 어매는 달을 두고 풋살구가 꼭 하나만 먹고 싶다 하였으나 흙으로 바람벽한 호롱불 밑에 손톱이 까만 애비의 아들. 가버림이라든가 바다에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외할아버지의 숱 많은 머리털과 그 커다란 눈이 나를 닮았다 한다. 스물세 해 동안 나를 키운 건 차라리 바람이다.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 어떤 이는 내 눈에서 죄인을 읽고 가고 어떤 이는 내 입에서 천치를 읽고 가나 나는 아무것도 뉘우치진 않을랜다. 찬란히 튀어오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의 이슬에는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 있어 벼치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늘어뜨린 병든 숙회 마냥 헐떡거리며 나는 왔다.
칠월.
김호연재.
칠월의 바람소리 매서우니
맑은 그늘 이미 서늘해졌구나.
늙은 매미 늦더위에 울어제치고
새끼제비는 새 날개를 피는구나.
사물의 길하니 세월은 빠르고
고향을 생각하네 하루도 길구나.
창에 의지하여 낮잠을 청하나니.
근심과 즐거움 창창이더군요.
밝은 달.
달은 밝은데 작은 개울가에
문을 닫았으니
구름과 사물 쓸쓸히 옛 수풀에
묵었도다.
좋은 술 거나하게 취하니 좋은 밤인 줄 알겠고 산매와 만발하였음에 맑은
불을 깨닫으니 깨닫는다.
호연당 뒤에는 봄바람이 따스하고 환승합 앞에는 새벽 안개
낮게 깔려서 묵구나.
티끌 세상의 자취는 문 밖에 이르지 않나니 한가히 뜰 모퉁이에 묵은 솔
소리를 듣노라.
소리를 듣노라.
시작.
아, 괜찮아.
아니, 그냥 시작 다시 하세요. 시작.
법천을 찾아서
김호재.
소매를 이어서 성모퉁이로 나가니
길을 찾아서 오순법이 흔한
법천이 머지않음을 알겠거니
산빛을 눈속으로 열리는구나.
산빛이 같이
산빛이 눈속으로 열리는구나.
눈 속으로 열리는구나.
어우, 잘하셨어요.